네, 감사합니다. 두 분이 한 십 분 정도 사용하셨네요. 제가 토론 초청받으면 늘 일 인당 십 분을 어, 주지 않으면 오지 않겠다 해가지고 오늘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저희만 삼십 분 배정돼 있어요. 다른 데는 이십 분씩 배정돼 있어서 일 인당 칠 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하여튼 그래도 오늘 뭐 워낙 지금 밀려가지고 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아까 저 오늘 여기에 제가 아는 두 분의 천재가 있는데 유철균 원장님 계시고 그다음에 또 안문석 교수님, 예, 우리나라 전자정부의 아버지가 계시고 또 우리나라 어, 메타버스의 아버지가 계신데 사실 아버지는 김상균 교수도 있고 여기 이제 할아버지 같은 분이 이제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실 때 이제 톨킨적 세계관이냐 러브크래프트적 세계관이냐 제가 토론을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 톨킨적으로는 못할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뭐 하고 싶은 말씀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어 약간 패널 토론 준비를 해왔는데요. 저는 어 더 전달을 하기 위해서 어 슬라이드를 좀 갖고 와봤습니다. 슬라이드로 최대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실래요? 예, 그 Digital Platform Government를 위한 어, 토론이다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이걸 눌러야 되죠. 예. 제가 고진희 위원장님한테 플랫폼 어, 위원회 출범하는 날 이 내용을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디, Digital Platform Government라는 게 통용되는 용어가 아니잖아요. 예, 마치 문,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도 이거 어디 있는 말이 아닌데 괜히 썼다가 지난 오 년간 경제를 망쳤고요. 어, 박근혜 정부 때는 창조경제란 말이 좀 애매해서 그거 정의하다 시간을 많이 썼지만 그래도 창조경제 혁신선탄이 뭐 이런 걸 좀 해가지고 어, 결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디플정의 정의가 출발할 때 정의가 모든 데이터가 연결되는 디지털 플랫폼 위에서 어, 이런 용어가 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건 저는 잘, 정의가 잘못돼 있다. 아, 출발이 잘못돼 있다. 모든 데이터는 연결될 수도 없고 연결될 필요도 없다. 연결되어서도 안 된다. 오히려 개인의 데이터와 기업의 데이터 또는 정부 기관의 데이터는 안전하게 보호, 보호돼야 된다. 아, 차라리 인공지능이 연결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페북에도 이 내용을 썼고 고진희 위원장님한테도 보내드렸는데 그래서 만약 제가 혹시 감히 정의를 좀 수정한다면은 디플정이라는 것은 모든 주체, 인간, 시스템, 인공지능이 연결되는 데이터가 연결되는 게 아니라 주체가 연결돼야 되고 거기서 디지털 플랫폼이 있고 거기서 어떤 가야 된다. 그래서 그다음에 디플정이라는 용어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다른 나라에서 얘기하면 창피해요, 사실은. 물론 안문석 교수님께서 이십 년 전에 전자정부로 갔죠. 근데 전 세계 다른 학자들이나 공무원들이 Digital Platform Government란 말을 쓰진 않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이 Digital Platform Government가 뭘까라고 얘기 자꾸 생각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디지털 정부, 플랫폼 정부 그냥 이렇게 어, 톨킨적보다는 러브크래프트적으로 그냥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유철 교수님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정의를 막 어, 우연히 나온 그 용어, 디플정이라는 용어를 막 정의해가면서 고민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근데 데이터 공유하자라는 그런 패러다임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좀 전에 과장님도 말씀하셨는데 데이터 공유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찍은 거 다 공유하실 마음 있으세요? 저랑? 카톡 대화 다 저랑 도-, 공유하실 마음 있으세요? 안 해요. 부부간에도 안 합니다. 부부간에 하는 분이 있죠. 그럼 완전히 그 부부는 이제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다 잊어버리고 사-, 잃어버리고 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까, 어, 고진 위원장님 얘기하셨을 때 데이터가 단절돼 있어서 서비스가 어렵다 하셨는데, 저는 데이터가 단절돼 있어도 에이아이 공유를 통해서 통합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점을 오늘 잠깐 힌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데이터가 통합된다고 자꾸 정부기관한테 다그치지 마세요. 그러면 그 기관은 존재 이유가 없어집니다. 우리 개인이 우리 개인 데이터를 아까 부부가 데이터를 완전히 통합한다? 그럼 둘은 참, 둘은 참 행복하겠지만 둘은 독립적 개체가 아니에요, 더 이상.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는 저는 기관의 존재 이유가 된다. 데이터는 통합하지 말. 아, 오늘 니아에서 오셨지만 데, 니아가 뭐 열여덟 개, 스물한 개 데이, 빅데이터 통합 센터 했잖아요. 잘 되십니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데이터를 통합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데이터는 operation에서 단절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건 학자들이 논문 쓰긴 좋지만 어떤 서비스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자꾸 데이터 통합해가지고 좀 줘, 그러니까 니아는 열심히 지난 오 년간 했지만 사실은 그거는 논문 쓰는 데는 좋으나 실제 서비스 operation으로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통합하는 순간 데이터는 죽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디플정에 나온 그런 시나리오가 대부분 one-stop government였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디플정에서 나온 아까 고진 위원장님 말씀하실 때 민관 협력 얘기했는데 글로벌 얘기가 오늘 거의 없더라고요. 어, 글로벌 우리가 이제 저희 전자정부의 리더입니다. 세계적 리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글로벌 협력 플랫폼, 이따가 돈 세탁 방지에 관련된 어, 글로벌 협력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거예요. 여기 월스트리트저널의 밑에 기사인데요. 이 년 전 기사인데 전 세계 이십 개 국가가 돈 세탁 방지를 위해서 real-time information sharing 하겠다고 엠오유를 맺었는데 실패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년 전에 이걸 하겠다라고 그랬는데요. 이 년 후에 지금 유월 달 기사를 보면 그것이 실패했다. 그래서 이제 미국과 영국은 뭘 하냐? 에이아이 sharing을 한다는 거죠. 데이터는 그대로 두고 에이아이 sharing 한다. 그다음에 지금 세계 경제 포럼은 왜 보세요? Without sharing personal data. 그러니까 지금 우리 디플정이 좀 옛날 얘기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신정부가. 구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기 뭐 세계 경제 포럼 올해 오월에 나온 거면 Let's stop talking about data sharing. 데이터 sharing 하자고 이제 하지 마. 왜? 그 사이에 이천십육 년부터 Federated Learning이라는 것이 구글에서 개발돼서 이제는 여러 기관들이 데이터를 공유하지 않고도 에이아이를 개발할 수 있는 길이 열렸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데이터를 공유하자고 막 윽박지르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뉴욕타임스에도 보면 저기 써 있죠. Use our data without actually seeing it. 데이터를 들어보다 보지 않아도 된다. 아, 이런 그 데이터를 이제 공유하자고 윽박지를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삼성이 그래도 올해 초에 대단하죠. 모니모라는 걸 출범했죠. 삼성 화재, 보험, 생명, 아, 삼성 생명, 화재, 증권, 카드. 잘 되는지 아세요? 잘 안 돼요. 데이터를 통합하려고 했더니 각, 각각마다 어, 어, 정보의 성격이 달라서 그때마다 고객의 conf, confirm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아, 데이터 통합 어프로치가 이렇게 어렵구나라는 걸 좀 삼성이 알고 있습니다. 아마 삼성은 지금 에이아이 sharing에 의한 새로운 서비스를 하고 만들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 sharing을 해보고 그것을 실패를 해본 그런 조직들이 이제는 데이터 sharing이 안 된다. 오히려 저는 디플정은 데이터 sharing이 안 된다는 그 전제하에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런 포럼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지금 우리 데이터 다 까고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 데이터는 각자에 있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sharing합니다. 그것이 이제 intelligence sharing이죠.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우리, 우리는 우리 데이터는 그대로 갖고 있고 내가 다른 사람과 공유할 만한 intelligence, insight만 sharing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왼쪽에 보면 지금의 에이아이는 맨날 아마존, 구글, 지식인들이, 한국 지식인들이 맨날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오픈 에이아이, 지피티 쓰리, 네이버의 하이퍼, 클로바, 빅테크의 에이아이만 얘기해요. 그거는 아직 지금은 이제 출발이니까 그냥 봐줄 수 있습니다. 근데 빅테크는 고급 인력도 있고 데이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웬만한 중소기업, 웬만한 기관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대기업과 빅테크만을 위한 에이아이는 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데이터 댐을 했는데 어떻게 됐죠? 제가 우리나라 에이아이 스타트업 백 개에다가 이, 이메일을 보냈어요. 지난 정부에서 잘한 거, 그다음에 새로운 어, 정부에서 잘해야 될 거, 선거 있기 전에 올해, 올해 일월쯤 보냈는데요. 이메일로 많이 잃습니다. 씨이오들이. 데이터 댐 프로젝트를 많이 정부에서 받았는데 내가 그 데이터를 정부에 납품할 때는 로우 퀄리티 데이터를 공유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그쪽 분야의 에이아이 회사인데 데이터를 정부 돈 받아가지고 만들었어요. 나중에 정부한테 납품할 때, 납품할 때 좋은 거 공유하시겠어요? 이거 가져가면 딴 회사들이 더 좋은 에이아이 만들 수 있을 텐데 최대한 로우 퀄리티 데이터를 공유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옷을 공유하면 가장 안 입는 옷을 공유하는 거랑 비슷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각 기관이 데이터는 그대로 두고 서로, 서로의 아까 그 인센티브에 따라서 에이아이를 같이 sharing하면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잠깐 어, 사례를 말씀드리면 요즘 이런 논문이 뭐 하루가 다르게 계속 퍼, 어, publish 되고 있어요. 작년에 어, 네이처 메디신에 나온 논문인데요. 스무 개 병원이 각각의 코로나 환자를 한테 산소를 공급하는 그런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가장 어, 많은 환자를 갖고 있는 게 삼천 개 병원이었, 갖는 병원이었습니다. 삼천 개 가지고는 제대로 된 에이아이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무 개 병원이 데이터를 그대로 두고 에이아이를 모델을 개발해서 이 병원에다가 에이아이를 보내줬습니다. 그다음에 에이아이가 각 데이터를 자기 병원 데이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산부인과 비뇨기과 갔던 그 데이터를 에이아이 개발을 위해서 그 병원 바깥에 나가길 원하세요?
그거 원하지 않으시면서 왜 에이아이 공유, 데이터를 공유하라고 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호텔에 투숙했던 그런 데이터를 민관 합작으로 <laughs> 데이터를 공유하길 원하세요? 왜 그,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을 다른 사람한테 시키려고 하죠? 그러니까 결국 되지 않는 거죠. 제가 이런 걸 강의를 하면 금융권의 분들이 제 손을 막 잡아요. 금감위에서 하는지 금, 금감원에서 하는지 금융기관끼리 데이터 공유하라고, 네이버 카카오 포함해가지고 다 데이터 공유하라고 해서 회의를 하는데 다들 회의만 하고 공무원 가면 이제 그냥 아무 일 없었던. 다음에 또 회의하면 또 데이터 공유합시다. 끝. 데이터 공유합시다. 끝. 네. 말도 안 되는 짓을 왜 하냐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는 병원에 된 데이터는 병원 바깥을 나가지 않는 게 정상이죠. 물론 지난 오 년간 노력을 했어요. 데이터 삼 법이나 뭐 익명 비 어, 그런 노력을 했지만 그, 하지만 그게 잘 안 된다는 걸 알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Federated learning이 나왔고 그걸 비즈니스적으로는 에이아이 sharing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법을 좀 세련된 방법, 지금 세계경제포럼이나 뉴욕타임스나 파이낸스 타임스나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건 다 알고 있는 내용을 왜 한국에서는 지금 옛날 방식으로 새로운 어, 전자정부 지금 제일 앞서 나간다는 나라가 그렇게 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스무 개 병원이 그렇게 했더니 그 하나의 글로벌 모델을 만들었더니 각각 병원에서 로컬하게 만든 스무 개보다 다 이겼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그 결국 이 딥러닝 모델의 파라미터를 다 sharing하는 게 좀 싫으면 그중에 이십오 퍼센트만 sharing을 해도 충분한 퍼포먼스가 난다. 뭐 이런 것들이 계속 하루가 다르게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제 발전의 역사를 보면은 아담 스미스가 핀을 혼자 만드는 것보다 열 명이 만들면 하루에 스무 개 만들던 걸 사천팔백 개 만들고, 만들 수 있지 않냐 하는 게 아담 스미스 국부론에서 나오는 건데, 지금 에이아이는 지금 그동안 계속 가내수공업이라는 거죠. 우리 회사의 데이터 가지고 우리 회사의 직원이 에이아이를 만드니 보잘것없는 거죠. 그랬더니 데이터를 그럼 모으자. 안 모으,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이나 기관의 존재 의미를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건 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 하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가장 나쁜 데이터만 어, 공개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어, 우리가 에이아이를 분업 체계로 만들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삼 차 산업혁명은 인터넷 라인에 데이터나 서비스가 왔다 갔다 했다면 사 차 산업혁명은 뭐냐면 인터넷 라인에 에이아이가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은 에이아이가 인터넷 라인을 통해서 움직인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불과 오 년 전에 나온 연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지금 어, 아까 교통 정보를 아까 서울시에서 주, 주신다고 그랬는데 사실 좀 더 좋은 교통 흐름 에이아이를 만들려면 카카오와 티맵과 서울시, 도로공사 다 협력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공유 안 하죠. 지금 서울시는 네이버랑 카카오 좋은 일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티맵이랑.
그러니까 사실은 민간 기업이 정부에 압력을 내서 정부가 갖고 있는 정, 정보를 오픈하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어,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오히려 없습니다. 아, 좋은 일 하시는 건 좋아요. 하지만 오히려 민간, 민간의 데이터도 한번 이용해야 되는데 민간의 데이터를 달라고 하면 절대 안 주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윈윈 관계를 만들어서 에이아이를 공동 개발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거 에이아이 sharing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은 데이터에 더 적은 리스크로, 왜냐하면 각 기관의 데이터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같이 깨지는 일도 없다라는 것이고, 더 좋은 business decision이 나오고, 그다음에 좀 더 어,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고, 그다음에 프로젝트가 빨리 됩니다. 지디피알을 지켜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데이터를 공유할 거냐 하다 보면요, 실무전, 실무단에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콜라보레이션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계약, 복잡, 복잡한 계약을 하지 않아도 기관 간 계약을 해도 소비자랑 또 같이 소비자나 시민, 시민이랑 계속 컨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너무 복잡해져서 일이 안 되는 게 지금 삼성 모니모에서 이미 겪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콜라보레이션을 위해서 그다음에 복잡한 계약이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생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부산에서 지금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추진 중이고요. 그래서 이게 노란색으로 여덟 개 아젠다 중에 네 개가 이런 에이아이 sharing에 대해서 부산시를 에이아이 도시 부산으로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 그 중에 한 세 개를 또 중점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이런 traffic flow prediction이나 뭐 파이낸스, 헬스케어, 또 스마트 팩토리 분야의 이런 에이아이 sharing 프로젝트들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하는 일은 지금 부산 하고 있고, 사우디에 몸나라는 그 부처가 있어요. 아, 한 달 전에 갔는데 다음 주에도 사우디에 가는데 어떤 일이냐면 visual pollution입니다. 사우디에 십칠 개의 도시들이 있어요. 사우디는 어 십칠, 지금 그 엑스포 이공삼공을 지금 하려고 이제 부산이랑 싸우고 있죠. 아, 지금 사우디가 더 앞서 있는데 부산이 더 빨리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어, 사우디의 어, 이천삼십 년까지 내셔널 골 중에 하나가 visual pollution을 없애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같이 회의를 할 때는 거의 차관이 그래요. 십칠 개 도시가 중앙정부를 위해서 데이터를 공유하더냐, 안, 한, 안 한다고 얼굴이 막 시무룩해가지고 안 하더란다고 얘기합니다. 결국 그 방법은 에이아이 sharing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십칠 개 지자체 도시는 그대로 데이터를 갖고 있고 에이아이를 공동 개발하라는 것이죠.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돈 세탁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돈 세탁 방지, 최근에 지금 신한은행과 우리, 우리은행이 오조 대에 지금 돈 세탁 사고를 냈잖아요. 그죠? 그러면 새 정부는 지금 그걸 고쳐줘야 됩니다. 지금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 문제가 뭐냐면 돈 세탁을 한, 한국 같은 경우는 천만 원 이상의 transaction을 금융정보분석원이 다 가지고 가는데 그중에서 얼마나 문제가 있, 있겠습니까? 거의 문제가 없으니까 그거 찾아내기도 어렵고 뭐 돈만 쓰지 뭐가 나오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신한은행, 우리은행을 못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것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나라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제는 각 은행의 transaction 데이터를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sharing하자 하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대로 국가 내 모델 또는 국가 간 협동, 협동 모델 같은 것들을 지금 모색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데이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데이터 sharing을 하자고 윽박지르지 말자. 우리도 안 하면서 왜 남한테는 하라고 하냐. 자기가 하기 싫어하는 일 왜 남한테 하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에이아이 sharing을 먼저 하고 그걸 통해서 어, 에이아이 sharing이 benefit이 있으면 왜 아직 데이터는 내가 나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콜라보레이션 해볼 수 있고요. 거기서 benefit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trust가 생깁니다. trust가 생기고 나면 야, 우리 이제 서비스 sharing도 해보고 서비스 inter, interconnection도 한번 해보자. benefit이 일어나는지 보고 어떻게 보면 데이터 sharing은 가장 마지막 단계에 신뢰 있는 파트너들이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걸 초반부터 너무 하는 형태로 만약 디플정이 그것에 자꾸 집착해서 간다면 어, 굉장히 쉬운 일을 어렵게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을 제가 많이 썼네요. 죄송합니다. 십오 분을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분을 썼기 때문에 혹시 플로어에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 받고요.